요번에 저희가 이 기계를 선택한 이유는 HIFU 장비들이 도트 타입, 점으로 또도도도도도 들어가는 타입이었으면 한 줄에 탁 들어가서 줄로 들어가는, 통증이 적고 가격적인 면도 매력이 있고. 안녕하십니까, 셀클리닉 원장 조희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저희 병원에 새로 들어온 기계 리니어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거는 요번에 리니어펌 다음에 나온 리니어지라는 새로운 기계고요. <laughs> 세핑. 요 전 같은 경우에 보통 저희가 초음파 HIFU 장비 그러면 울세라가 제일 유명하고 그 다음에 뭐 슈링크라든지 여러 장비가 있습니다. 요번에 저희가 이 기계를 선택한 이유는 이름에서 보이다시피 리니어지, 리니어. 그러니까 예전 뭐 저희 울세라든지 이런 HIFU 장비들이 도트 타입, 점으로 또도도도도도 들어가는 타입이었으면 이건 한 번에 한 줄에 탁 들어가서 줄로 들어가는, 이제 저희가 벌써 이 기계가 들어온 지 2달이 넘었는데 실제 임상적으로 사용해보면 아직까지 울세라보다 에너지가 더 높다 이런 부분은 저희가 자신있게 말씀드리긴 조금 어렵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슈링크보다는 조금 더 에너지 전달이라든지 통증이 적기 때문에 샷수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팁이 4종류가 있는데요. 요게 이제 제일 얕은 층 들어가는 팁, 그 다음에 이제 3.0 팁, 4.5 팁, 그 다음에 요게 저희 새로 나온 body에 들어가는 큰 팁이 있습니다. 요 body 팁 같은 경우에는요, 예전 뭐 울세라든지 다른 HIFU 장비에서도 물론 가능은 했었지만 팁 목적 자체가 아예 깊이, depth를 굉장히 깊게 들어갈 수 있는 장비라서 복부라든지 허벅지, 엉덩이 밑살, 그 다음에 팔 밑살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HIFU 장비들의 특징은 예전에도 저희가 울세라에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열을 가해서 직화구이처럼 안쪽에 열을 가해서 그 지방이 빠진 지방 주머니층이나 밑에 SMAS층에 열을 가해서 붙여준다는 개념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얕은 층에 들어간 팁을 이용해서는 피부에 콜라겐을 생성할 수 있는 진피층의 에너지를 가하는 방법도 요즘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런 방법도 쓰지만 뭐 저희 병원에는 써마지도 있고 다른 코레지 애기도 있어서 여러 가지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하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요즘 많이 물어보시는 게 리니어지가 통증이 왜 덜한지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설명 방법이 있는데 가장 이해하기 좋은 건 아까 말한 도트 타입, 점을 찍는 형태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있을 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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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렇게 찍는, 요 찍는 자체가 통증이었는데요. 리니어지 같은 경우에는 딱 해서 쭉 긋는 느낌, 그러니까 안쪽으로 에너지를 가해서 그 층에 같이 에너지를 쭉 펴주는 형태라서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딱딱딱딱딱딱 찍는 것보다 찍어서 쭉 가다 보니까 한 샷을 쏠 때 시간도 훨씬 더 줄일 수 있어서 그러니까 고통을 느끼실 만한 시간이 훨씬 더 줄어든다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기 아래쪽이 처진 느낌이 있어서요. 이쪽을 들어갈 거고요. 3.0 팁으로 얕은 층 들어간 팁으로 들어갈 거고요. 나중에 1.5 팁으로 해서 이쪽에 볼 패인 부분은 약간 볼을 채워주는 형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그 울세라 같은 경우에는 통증을 굉장히 많이 느껴서 저희 영상을 보시면 셀프 시술에 울세라는 따로 못 보셨을 거예요. 제가 울세라가 좀 많이 아파서 웃으면서 진행을 할 수 없어서요. 제가 울세라는 따로 안 했었고요. 리니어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거짓말 못하면 소리 안 나면 모르겠다 할 정도로 크게 통증 느껴지지는 않고요. 아, 아파 할 정도는 아니고 아, 여기가 그게 있구나 정도 느껴지는 정도였고요. 팁을 바꿔서 제가 양쪽 볼이 약간 꺼짐이 있어가지고요. 그 부분에는 같은 층 들어간 팁을 바꿔서 네, 볼륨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리니어 모드에서는 handpiece에서도 이제 보기 좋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선으로 쭉쭉쭉쭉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도트 타입으로 바꾸면 이렇게 똑똑똑똑 똑똑똑똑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제가 이제 설명을 하면서 진행이 되고요. 단순히 이제 리프팅 붙여준다는, 처진 부분을 붙여준다는 걸 떠나서 꺼진 부분에 볼륨감을 주자, 그런 쪽으로도 많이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논문들도 많이 나온 걸로 이야기되고 있고, 저는 뭐 우선 한동안은 저는 조금 더 울세라나 그 리니어지 같은 경우에는 선을 정리하는 쪽으로 많이 쓸 것 같고요. 나중에 조금 더 결과들이 나오면 이제 그런 식으로 볼륨을 채우는 형태로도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200샷 조금 넘게 진행을 했는데요. 평균적으로 300, 400샷을 제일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얼굴 밑에 쪽이랑 이런 부분만 들어간 경우는 300, 400샷을 많이 권하고요. 필요에 따라서 뭐 600샷, 뭐 1000샷까지도 가능하고요. 바디 같은 경우에는 뭐 800샷, 1000샷 이렇게 좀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제 부위별로 예를 들어서 이런 심부볼이라든지 이중턱 같은 경우에는 그쪽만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여기 처짐이 단순히 이 부분만 늘어난 게 아니고 전반적인 처짐이 많기 때문에 얼굴 전체적으로 하는 경우들을 조금 더 많이 권해드리고요. 개인별로 사람마다 처진 부분들이 다르면 그건 조금씩 이제 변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 통증이 적고 그 다음에 다른 하이푸보다 어쨌든 가격적인 면도 매력이 있고 오셔서 시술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병원을 문의하셔도 좋고요. 실제로 또 주변에 있는 병원들의 리니어지도 많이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